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파생꾼입니다. 오늘도 금호강 길 따라서 열심히 산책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화면은 이제 닫고요. 목소리만 들으시면 되겠네요. 지난 한 주는 저에게도 굉장히 의미 있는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급락장이 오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목요일날 위클리 옵션 만기가 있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목요일날. 그때 그 전날 폭등을 하고 그 다음날도 급등을 하고, 그런데 그 다음날 폭락을 하면서 시장이 완전히 역전되는 분위기가 보였죠. 제가 이번 만기는 풋 쪽으로 시세를 줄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7.0짜리 옵션이 무려 0.3까지 떨어졌고요. 그러다가 지금 다시 3.0까지 올라갔으니까 약 한 10배 정도의 수익이 풋에서 수익이 났습니다. 심심해서 아침에 잠깐 그 게시판에 들어가 봤는데 뭐 어떤 분이 130만원 투자를 했는데 이게 풋으로 베팅을 했다가 30만원까지 원금이 손실을 받다가요. 30만원에서 4,600만원까지 수익이 났다 라고 인증샷을 날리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저도 그렇습니다. 예, 참 부러운 일이다, 그죠? 예, 30만원이 무려 4,600만원이 된다. 그럼 뭐 30만원짜리가 4,600이 되었다는 얘기는 다시 말하면 극외가일 가능성이 좀 높겠네요. 예, 극외가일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그분이 보유를 하면서 했던 생각은 미국이 망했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했다고 하는데요. 저도 마찬가지로 금요일날 확실히 급락이 나온다 이런 생각을 하기보다는요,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고 있었는데, 뭐 오늘 그 지난주부터 시작해서 다시 시장은 하락에 접어들었고요. 지난 한 주는 뭐 거의 내내 폭락을 하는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소액을 가지고 목돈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 또 반대로 말씀드리면 또 목돈을 가지고 소액을 만드는 것은 또 우리 역할이지, 그죠? 3천만 원이 300만 원이 돼버리는 그런 예술적인 일을 우리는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어쨌든 지난주 매매 그렇게 흘러나왔고요. 1, 2월 달이 좀 매매하기 쉬워서 장중에 베팅만 하면은 수익을 나는 쉬운 장이었다면, 지난주 한 주는 야간장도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어제 같은 경우에는 밤새서 미국장을 매매를 하게 됐습니다. 미국장을 매매했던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제 미국이 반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아쉽게도 어제는 계속 미국장이 하락을 하는 모양을 보였고, 중간중간에 급등도 하고 다시 하락도 하고 급등도 하고 하락도 하고 그렇게 움직여 왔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 5시에 미국장이 한국장 마감, 야간장이 마감되고 나서부터 시작된 미국의 급등, 그냥 한방에 종합 다우 지수를 700포인트나 끌어올렸다. 그런데 사실상 내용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올릴 이유가 뭐였을까? 물론 있겠지, 그죠? 지수가 그렇게 급등을 하게 되면 급등을 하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이유를 우리가 모를 뿐인 건데, 그 이유가 대체 뭘까? 그리고 저는 사실 어제 700포인트, 800포인트 빠졌을 때 계속 상방 쪽을 베팅을 했거든요. 올라가는 것을 베팅을 미국장을 했는데, 사실은 중간에 사자마자 몇십만 원 물렸다가 수익 나고, 또 사자마자 몇십만 원 물렸다고 수익 나고, 이런 상황이 반복이 되어서 몇 번 물렸다가 수익이 나니까요. 나중에는 매매하고 싶은 생각 자체가 들질 않더라고요. 굉장히 무섭다는 생각만 들고, 아, 매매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찰나부터 급등을 시작했었으니까, 매매하는 입장에서는 좀 많이 안타깝습니다. 예, 아깝기도 아깝고요. 결국에는 30만 원이 4,600만 원이 되었다는 그 분의 말씀을 들어보면, 이제 가상화폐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옵션이 뭔지도 모르고 매매를 하시다 보니까 소가 뒷걸음치다가 쥐를 잡는다는 얘기가 있죠. 예, 어떤 상황이 예측이 가능해서 수익이 난 게 아니고 100명 중에서 99명은 다 그런 식으로 깡통을 찾고요. 그 한두 사람 정도만 워낙 소액이니까 그냥 잊어버리고 있었다가 그게 큰 대박이 되었다, 그렇게 보는 게 더 정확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떤 매매가 옳다 옳지 않다라고 얘기할 방법은 없습니다. 저처럼 시장을 굉장히 세밀하고 과학적인 방법으로 분석을 하다 보면 사실 지금 같은 양압, 높은 양압에서 풋이 며칠 만에 10배가 올라간다, 20배가 올라간다 라고 상상할 수 있는 사람은 잘 없거든요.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일단 시장에 매매를 하는 조건, 시장이 매매를 할 수 있는 조건, 또는 내가 보유를 해서 홀딩할 수 있는 조건을, 그 조건들의 대부분을 과학적으로 나름대로 또 과학적이고 통계적으로 분석을 해서 아, 지금은 잡아야 될 때구나 아니구나 하는 것을 판단을 내리는데요. 사실 그런 거를 모르고 그냥 아, 뭐 무슨 관계야, 하락하면은 주가는 떨어지고 주가가 떨어지면 풋은 올라가겠지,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옵션을 잘 모르시고 덤비드시다가 속아 뒷걸음질 하다가 큰 대박이 나기도 하고, 또 10번 중에서 9번은 그냥 깡통을 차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태반일 겁니다. 지난주 목요일 날 장중에 2천만 원 정도를 투자를 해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아, 3월 달은 매매하기가 좀 힘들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번 달은 미리 돈을 좀 벌어 놓자. 다음 달을 대비해서 좀 벌어두자, 몇 달치 정도는 라는 생각으로 한 1,000만 원 정도를 더 여유자금을 집어넣어서 총 2천만 원 정도로 매매를 해봤습니다. 결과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100만 원 조금 더 된 수익으로 끝났는데요. 사실 두 번이나 시도를 했었거든요. 근데 한 번은 100만 원 수익 났는 것을 까먹은 실패가 나왔고요. 그리고 장중에 다시 100만 원을 복구를 했고, 막판에는 또 잡았는데 아쉽게도 실패를 했습니다. 실패를 했는데 다행스러운 거는, 다행이 아니죠. 본전에 빠져나왔고요. 빠져나오고 난 이후에 800% 정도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물론 결과론적이지만 실제로 먹을 수 있는 자리였고 먹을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제 몫이 아니었다, 그죠? 그래서 생각했던 게, 그러면 푼돈을 가지고 매매를 해서 대박을 노리는 게 맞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없어도 되는 돈이라 생각을 하고 한번 질러서 대박을 내야 될 건지, 그것도 아니면 아예 대박은 내 몫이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그쪽으로는 아예 포기를 해야 되는 것인지 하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각이 되는 시점인데요. 사실은 밤도 새고 낮도 새고 열심히 매매하면은 돈을 벌기 어려운 시장은 아닙니다. 예, 저도 밤에 이렇게 매매를 하면은 100만 원도 벌고 하는데요. 제 문제는 내가 이 매매를 하는 이유가 뭘까? 예, 매매를 하는 이유가 큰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것인지, 아니면 단순하게 먹고 살기 위해서, 생계를 위해서 하는 것인지, 그것도 아니면 취미생활을 하는 것인지, 뭐 여러 가지 개인적인 상황이 있는데요. 제 우선적인 거는 그렇습니다. 꾸준한 수익을 낸다면 손실이 가끔씩 나더라도 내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희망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1,000만 원 손해를 보더라도 그냥 꾸준하게 벌다 보면은 그 1,000만 원 금방 복구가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게 안 되고, 예를 들어서 그 아까 전에 말씀드린 그분처럼 사실 130만 원 투자를 해서 그 손실이 130만 원, 100만 원 가까이 났다는 얘기는요, 사실은 깡통이라는 얘기죠. 예, 깡통인데 그분은 재수가 참 좋았어요. 그죠? 위클리도 모르고 그냥 일반 옵션밖에 몰랐고, 그러다 보니까 대충 잡았는데 그게 재수 좋게 그냥 수익이 났는 거죠. 사실은 원금의 90%, 80% 정도가 손실 상태에서 뭐 어쩌다 보니까 다시 복구가 되는 걸로 보시면 되는데, 사실 시장을 잘 모르는 사람들, 옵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그런 매매가 가능해요. 근데 우리처럼 매매를 오래 해왔고 시장에 대한 본질을 잘은 모르지만 어느 정도 꿰차고 있는 사람들은 그런 대박을 먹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리고 버티기도 힘들고요. 예를 들어 3천만 원을 들어갔는데요. 순식간에 500만 원, 1,000만 원이 손실 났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자기의 경험상 이거는 기다리면 본전이 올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 상황이다. 이건 기다리면 본전이 온다라고 제가 생각을 해봅시다. 그런데 과연 500만 원, 700만 원, 1000만 원 왔다 갔다 손실이 나고 있는 상태에서 그거를 계속 보유를 해서 본전이 올 때까지 또는 수익이 날 때까지 들고 있는 것이 현명한 것인지, 아니면 예를 들어서 300만 원 손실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그때 끊어주고 다시 밑에서 잡아서 나머지 300만 원을 복구를 하는 방법이 더 옳은 방법인지에 대한 어느 게 옳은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보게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성향의 성격에 예를 들어서 뭐 눈앞에 보이는 손실이 300만 원이었다가 600만 원 늘어났습니다. 그러다가 700만 원, 800만 원까지 늘어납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됩니까? 여러분들 마음속에 좆됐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마 성향이 그런 것을 못 버티는 분들일 겁니다. 그리고 그냥 덤덤하게 그 잔고를 보지 않고 그냥 시장의 움직임만 보면서 이제 지켜보는 사람들은 아마도 조금 더 버텨서 매매해서 먹을 수 있는 사람이겠죠. 자, 똑같은 상황, 예를 들어서 경험적으로 복구가 충분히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손실이 뭐 30% 이상 났다. 근데 그 들어갔던 금액이 1, 200만 원이 아니고 몇 천만 원이었다 라고 했을 때 당장 몇 천만 원 중에서 뭐 천만 원 가까이가 손해가 났을 때 여러분이 과연 그 손해가 복구될 때까지 버틸 수 있는지, 아니면 결과적으로는 복구가 되었지만 여러분은 그걸 참지 못하고 손절을 해버린 건지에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가 하는 부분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사실 이런 상황에서의 매매는 뭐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답은 없습니다. 어느 것이 옳다 그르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어요. 왜냐 그러면 제가 조건을 말씀드렸다시피 자기 경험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복구가 되는 상황이다 라고 했을 때 이미 손실이 1,000만 원이다. 그러면 뭐 자기의 경험상으로 왜 1,000만 원 손해를 보는 자리에서 보유를 하고 있냐 말이죠. 제일 큰 거는 그거죠. 왜 1,000만 원 손실인 자리에서 보유를 하고 있느냐. 그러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바닥에서 잡았으면 1,000만 원 수익을 할 수도 있잖아, 그죠? 근데 왜 고점에 잡아서 1,000만 원 손해보고 있느냐 이 말이죠. 그래서 정말 매매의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매매에 적합한 정답은 없고요. 뭐 어느 것이 옳다 그르다라고 판단 내릴 수는 없는데, 결과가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그걸 버텨가지고 뭐 1,000만 원 손실을 버텨가지고 2천만 원 수익을 낼 수고 나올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1,000만 원 손실을 500으로 줄여서 500에 손절을 해버릴 수도 있고, 그죠? 또 어떤 사람은 본전에 청산을 해서 본전을 하는 사람도 있겠죠. 또 어떤 사람은 복구를 했는데도 팔지 않고 버텼다가 그 수천만 원을 한 번에 그냥 깡통을 차버릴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문제는 그 뒤에 남겨진 결론입니다. 그 뒤에 남겨진 결론.
자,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 한 2천만 원 없어도 되는 사람 있습니까 혹시? 소중에 2천만 원이 없어도 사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든지 불편하지 않은 사람들은 별로 없겠죠. 지금 현재 2천만 원을 가지고 있지 않는 분들도 대부분이겠죠. 물론 뭐 자산은 많겠지만 투자 원금으로서 2천만 원도 안 되시는 분들도 대부분일 텐데요. 사실 2천만 원이라는 돈이 현실 사회에서는 굉장히 큰 돈이고 중요한 돈이지만 매매에 있어서는 사실 그 푼돈이거든요. 푼돈인데 그게 현물 투자로 갈 경우에는 2천만 원이 푼돈인데 파생으로 2천만 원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큰 돈이거든요. 왜냐 그러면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30만 원이 4천만 원 될 수도 있는 돈인데 만약에 2천만 원을 질렀으면 얼마 되었습니까? 20억 되었겠지, 그죠? 예, 20억이 될 수도 있는 돈이다. 그래서 굉장히 큰 돈이다. 그래서 저는 가끔씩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 그런 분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300만 원 투자했다가 300 먹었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기가 막히게 저점을 잘 잡으셔가지고 항상 그분이 따블을 드시는데, 근데 사실은 그분도 말씀은 안 했겠지만은 300만 원이 30만 원 되었다가 600만 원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분에게 있어 가지고 300만 원은 큰 돈이 아닐 수도 있어요. 예, 뭐 150만 원 손실을 보더라도 뭐 큰 돈 아닐 수도 있어요. 그분은 자산이 뭐 수십억 되는 수백억 되는 사람이다 보니까 150만 원이 큰 돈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근데 우리 일반 직장인들 상대로 150만 원이면 한 달 월급에 육박하는 돈이거든요. 예, 월급의 한 절반 정도에 육박하는 돈이고 그 돈 없으면 생활이 안 되는 돈이죠. 예, 그런 분들에게 있어 가지고 150만 원은 사실은 생계가 달려있는 아주 큰 돈일 수도 있습니다. 어, 결국에는 파생이라는 거는 그런 것 같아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 아닐까. 내가 이 돈이 얼마나 소중하냐, 소중하냐, 아냐에 따라서 매매를 투자로 하느냐, 투기로 하느냐, 그리고 잘 아느냐, 모르느냐, 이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해봤을 때 자기에게 가장 적합한 매매가 어떤 건지를 찾아내는 행위가 바로 이 매매가 아닐까. 저도 지난주에 뭐 못 벌 거를 대비해서 좀 많이 벌려고 한번 큰 돈을 가지고 저한테는 굉장히 큰 돈인데 큰 돈을 가지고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사실은 50만 원, 100만 원 손해만 나도 사람이 견디지 못할 정도의 두려움을 느끼게 되더라고요.